안녕하세요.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이 다시 십팔 강입니다. 오늘도 또 말씀드리지만요, 계속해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지분경매 해결 두 기둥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소송과 협상입니다. 이 소송과 협상이 지분경매 해결하는 가장 큰 프로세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뒷페이지에 보시면은 일, 이, 삼 번이 소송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사 번이 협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소송에 관련해서는요, 내용증명 발송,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이 한 세트, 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과 공유물 분할 소송에 관련된 내용이 한 세트로 소송에 대한 이러한 프로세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협상과 관련해서는요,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투로 어, 이렇게 다섯 가지 법칙인데요. 상급차 법칙, 엄살 부리기, 질문하기, 첫 제안에 yes하지 않기, 그리고 침묵 종결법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저하고 같이 계속해서 연재하는 이 지분경매 프로세스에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숙지할 사항 두 가지입니다. 소송과 협상이고요. 오늘 우리 전체적으로 한 주간 동안 있었던 이러한 뉴스, 또 다음 주를 대비하기 위해서 부동산 시장과 관련된 뉴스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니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헝다 사태, 중국의 부동산 그룹 헝다, 어, 어제가 디폴트 유예기간 삼십 일, 어, 지난, 지난달, 어, 있었던 이십삼 일까지의 유예기간이었는데요. 어, 이러한 그 삼십 일 유예기간에 일단 디폴트는 면했습니다. 만약 중국 헝다 사태가 디폴트가 됐다 그러면 중국 부동산 시장의 붕괴가 우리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쳐서요, 뭐 금융위기와 같은 이러한 충격파가 오는 퍼펙트 스톰까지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 중요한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고비는 계속 있습니다. 위기는 또 올 수 있고요. 어, 오늘 이십삼 일이 유예 만료 달러채이자 상환기간인데 어제 지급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까지 추가로 갚아야 될 채권이 네 개가 있는데요. 아직도 자금 마련을 위해서 계열사 매각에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홍콩 시장에서는 이 계열사 매각이 불발이 돼가지고, 어, 이 상당히 위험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그 디폴트가 나도 경제적 타격 없이 통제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어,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렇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어, 디폴트, 그러니까 채무 불이행 사태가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 헝다, 중국의 어, 이 위에 들어있는 그 부동산 그룹이고요. 이 달러채 이자 앞으로도 네 건이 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돌아온 이 디폴트 위기를 모면은 했지만 유동성 문제에 관련해 가지고는 아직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중국 정부에서 어떤 지원책이 없다 그러면요, 이렇게 그 버티는 데에는 굉장히 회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는 지금 달러채 이자 다음번에 돌아오는 구일날 또 요번 어, 십일월 구일에 돌아오는 달러채 이자도 내지 못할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자 지금 마지노선에 또 도달했을 때 어, 앞으로 당장 눈앞에 닥친 위기를 어떻게 해결할지 상당히 어, 지금 리스크가 큰 상태입니다. 달러채 채권 이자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쇄 디폴트가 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만약에 디폴트가 난다 그러면 뭐 파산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어, 이 비록 헝다가 상환해야 될 다른 빚이 있지만은 이자 지급 소식은 일단은 투자자하고 어, 중국 당국에 안도감을 준 이러한 상황이고요. 만약에 어제 어, 이자 지급이 없었다 그럼 우리 증권시장, 금융시장이 붕괴돼 가지고 엄청난 급락이 왔을 텐데요. 오히려 조금 어, 버티는 듯한 이러한 그 상황이 어제 왔습니다. 상당히 지금 리스크 중에 하나가 이 바로 부동산 헝다의 디폴트 상황이고요. 중국에 또 전력난이 있어가지고 이 전력난 때문에 공급이 교란이 돼가지고 우리나라 수출, 수입에 상당히 또 지장을 받을 이러한 리스크에 봉착해 있기 때문에 올 연말까지 이 부동산 시장, 금융시장에 상당히 충격파로 올 걸로 보입니다. 아무튼 지금 올해 안에 갚아야 될, 어, 이자 채권이 네 건에 있기 때문에 당장 어제 급한 불 끈 거고요. 만약에 앞으로 또 이러한, 어, 디폴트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어, 전체적인 충격파가 우리나라에까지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명도소송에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요 우리 임대차 삼 법과 관련한 계약갱신 청구권, 아, 이 계약갱신한다. 아, 그러니까 이 임차인, 그러니까 세입자가 이 년을 살고 다시 한번 계약을 연기하고 싶을 때 계약갱신 청구권에 관련해서, 어, 나가지 않으면은 부동산 명도소송을, 어, 해야 되는지, 또 이러한 소송할 때 주의사항 같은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실거주할 테니까 집주인이 비워달라. 그런데 어, 이 예를 들어서 세입자한테 통보했는데요. 세입자가 주변 전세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갈 곳이 없기 때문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어, 행사해 가지고 어, 이렇게 집주인이 실거주한다 그럴 때 실거주와 관련해 가지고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어, 이 임차인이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실거주와 관련돼 가지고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삼 법이 지금 시행된 지 한 일 년 됐는데요. 전세값이 계속 급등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그러면 집주인하고 세입자가 이렇게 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때 이 세입자, 임차인이 나가지 않을 때 하는 소송이 바로 명도소송입니다. 명도소송하면서요, 처분금지 관련해 가지고 이 명도소송 전에 할 수 있는 게 부동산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이라는 이런 가처분을 먼저 해야지 이 점유를 이전 못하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이럴 때 계약갱신 청구권을 또 뭐 거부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는데, 아무튼 새 임대차 삼 법으로 임차인이 계약, 계약갱신 청구 행사를 할 수 있는 조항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세입자가 첫 이 년을 어, 산 다음에 다시 연장해서 이 년을 더 살 수 있게 한 게 이 계약갱신 청구권인데요. 이 지금과 같은 이러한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이런 명도소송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그 집주인과 임차인 간의 분쟁이 나오는데요. 이 거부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사항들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임차인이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했을 때, 이 임대인이 또 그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 어, 거부할 수 있는 이런 경우가 일단은 그 임, 월세인 경우 임차임, 차임이죠. 월세가 두 번 이상 연체한 경우에, 어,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인의 동의 없이 주택의 뭐 일부를 또 전체를 임, 어, 전대 빌려준 경우에 할 수가 없고요. 임차한 주택을 고의로, 어, 파손한 경우 뭐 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 또 할 수가 없고요. 임대인이 주택을 철거하거나 또 재건축하기 위해서, 어, 이럴 때 또 그 거부할 수 있고요. 임대인이, 어, 이 실거주할 때 굉장히 중요하죠. 다섯 번째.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의, 어, 계약갱신을, 어, 임대인이 거부할 수 있는 실거주할 때 이럴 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정당한 사유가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과의 계약을 해제하거나 갱신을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원만히 해결이 되면 좋지만요. 실제로 임차인 문제가 발생될 때 임대인이 건물 인도소송, 명도소송을 하는 게 이런, 이런 상황입니다. 부동산 명도소송하기 위해서 임차인과의 계약을 해지한다는 이런 내용증명, 아까도 우리가 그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든가 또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할 때도 아, 이 내용증명을 먼저 보내는데요. 아, 마찬가지입니다. 명도소송을 하기 위해서도요. 내용증명 발송 후에 임차인이 해당 부동산에 퇴거하지 않거나 또 나가지 않을 때 명도소송을 진행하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하기 전에 부동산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도 동시에 같이 해야 됩니다. 아, 이 명도소송 진행하는 동안에 부동산 점유 상태가 아, 또 여러 타인한테 이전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명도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더라도 효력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어, 어렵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부동산의 새로운 점유자를 상대로 또다시 소송을 제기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점유이전 가처분을 해야 됩니다. 이처럼 건물 명도소송, 임차인이 점유할 권리가 없음에도 퇴거하지 않을 때, 또 점유자, 임차인을 상대로 진행하게 되는 소송 과정이 예측 불가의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 명도소송, 새로운 임대차 삼 법과 관련해서 임차인의 이러한 그 계약갱신 청구권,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 관련된 내용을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우리가 진행할 사항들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백 페이지에 소장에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은 판사의 자유로운 재량에 따라서 이렇게 공유물을 분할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유물 분할 소송이 계속 중이라고 할지라도 원고 피고 사이에 협상이 성립된다 그러면 아, 뭐 당연히 분쟁이 쉽게 해결되지만요. 그렇게 세상 일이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소송을 취하고 서로 원만한 아, 이러한 그 협의에 또 아, 그래서 소송을 또 종결시키는 이런 방법도 있는데요. 이 소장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어, 이 오프라인에서 소장을 종이로 우편으로 이렇게 그 재판부에 제출하는 경우를 이제 썼는데요. 이런 것들 다 지우고 저 요즘은 전자소송을 통해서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유물 분할 청구소, 이 소가라든가 인지 송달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요. 부동산 자동 계산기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하시면 되고요. 대한법률구조공단 자동 계산기 있습니다. 소가 자동 계산기를 통해 가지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백일 페이지라고 있는데요. 이 소장부터는 전자소송을 통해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어, 적어 놓은 것을 어, 전자소송에서 피디에프로 변환시키고 다운받아서 어, 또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우리가 공유물 분할 소송을 진행한다 그러면 이렇게 청구 취지, 청구 원인에 대해서, 원인은 이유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청구 취지는 이렇게 어, 대부분이 이러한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은 이를, 이건 지금 어, 형식적 경매를 통해서 여기 보이시는 것 같죠? 경매를 통해서 배당을 달라고 요청하는 청구 취지입니다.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에서요, 경매를 통해서 어, 이 배당을 달라는 어, 이러한 재판을 청구하실 수 있고요. 토지 같은 경우에는 현물 분할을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청구 취지에 이 두 가지를 어, 동시에 넣는 건 아니고요. 따로따로 하면서도 마지막 말미에 어, 조정을 원한다라고 이렇게 적어주셔도 어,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매에 붙여서 그 경락대금에서 경매비용 및 제세공과금을 제외하고 육분의 어, 육분을 해서 십육분의 십일 각각 또 피고들에게 십육분의 일씩 이렇게 배당을 한, 요청하는 청구 취지를 여러분들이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소송 비용은 피고들의 부담으로 한다라는 청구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청구 원인에 관련해서 원고는 별지 목록 기재 토지 지분 십육분의 십일을 소외로부터 또 이렇게 낙찰받아 십육분의 십일을 공유하고 있다. 원고는 이건 토지에 대해 피고들과 공유물 분할에 대해 합의하고자 하오나 피고들의 수가 많고, 여기 보시면요, 벌써 다섯 명, 피고가 한 명, 총 여섯 명의 이렇게 공유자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요, 피고 공유자 수가 세 명 이상 되면 재판하는데 상당히 어, 리스크가 있고 어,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송달 문제도 그렇고요. 협의, 협의하는 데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이 공유자가 많은 물건은 좀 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소, 그러니까 타 공유자가 사는 곳이 근거리에 있지 않고, 않기 때문에 분할 협의하는데 만나기도 어렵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요. 또 한 필지, 한 동의 건물은 미등기 상태로 분할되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이라는 이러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재판부에 호소하는 거예요. 그러나 공유물은 분할하지 않는다는 특약이 있지 않은 한 원고의 청구에 의해서 언제든지 분할할 수 있는 것이나 토지를 물리적으로 분할함에 큰 손해를 볼 우려가 있으므로 이 토지지상의 미등기 건물은 소외 어, 갑돌이의 소유다. 위 토지를 모두 경매에 경락대금을 어, 분할하는 것이, 배당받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피고들은 원고 청구에 응하지 않으므로 부득이 재판상에 분할 청구를 구하는 소에 이르렀다라고 하면서 어, 원고가 내 제시한 증거서류는요, 갑제 일 호증, 갑제 이 호증 이렇게 갑이라고 어, 쓰시는 거고요. 피고가 답변서나 준비서면에 쓸 때는요, 을제 일 호증, 을제 이 호증 이런 식으로 쭉 써나가는데 갑은 원고고 을은 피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첨부서류에는 소장 부본 또 이 사본 위임장까지 이렇게 제출합니다. 지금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교재 백삼 페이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공유물 분할 소송은 원고와 피고 간에 여러 차례에 걸쳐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의 공유지분 해소 문제에 대해 협의할 것을 요청했으며 내용 증명을 보내서 협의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협의를 한 어, 결과 더 이상 원만히 진행되지 않아서 공유물 분할 청구소에 이르게 됐다라는 것을 적어서 재판부에 어, 그 소의 내용 진행 과정을 어, 알리는 겁니다. 원고와 피고들 사이에 공유물 분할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공유자별로 자신의 지분 비율만큼 위치가 특정되지 않아 현물로 분할할 수 없을 때는 이와 같이 경매에 처하게 되고요. 그 매각대금을 공유지분 비율대로 분할하는 것. 그러니까 분할이 결국은 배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돈으로, 금전으로 받아오는 게 최선이다라고 이렇게 또 소장에 적은 것을 해설해 놓은 건데요. 따라서 원고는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경매에 붙여서 공유지분에 따라 원고와 피고들에게 배당되도록 해서 공유관계를 해소하고자 하는 주장으로 소를 제기하는 것이 일반적인 공유물 분할 소장에 적시하는 내용의 예를 적어놓은 건데요. 다시 한번 소장 하나를 더 제시합니다. 어, 공유물 분할 청구서고요. 아까와 같이 청구 취지 또 청구 원인에 관련해서 이렇게 어, 육 분을 해서 육분의 일씩 배당을 해달라 이런 내용입니다. 어, 그러면 결국은 어, 원고 한 명, 피고 다섯 명이 돼가지고 어, 상당히 이 피고 타 공유자도 많은 이러한 그 소송이 되겠습니다. 매수 신청해서 매각 허가를 결정받아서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진정한 소유자다. 그러나 원고는 피고들에게 여러 차례에 걸쳐 별지 목록 부동산의 공유지분 해소 문제에 대해서 협의할 것을 요청했는데 협의가 더 이상 원만하게 진행되지 않아서 공유물 분할 청구소에 이르겠다는 이러한 내용을 적은 거고요. 또 청구 원인의 삼 번에 보시면요. 이와 같이 원고 피고들 사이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특정되지 않을 때는 현물로 분할할 수가 없다. 이 내용은 뭐, 어, 형식적으로 어, 이 정형화돼서 쓰는 글이고요. 그래서 별지 목록 부동산을 경매에 붙여가지고 어, 이런 배당을 해달라. 결국은 배당되도록 해서 공유관계 해소하게 해달라. 내용증명 사본, 그동안 어, 이 프로세스에 의해서 내용증명 보내고요. 토지인 경우에 토지대장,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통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재판부에 이와 같은 어, 이 입증에 관련해서 쭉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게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인데요. 별지를 따로 만들어라는 얘기예요. 별지가 그야말로 어, 특별히 다시 종이에 만드는 걸 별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별지 목록이라고 얘기한 게 바로 이 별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별지 목록 기재. 그러니까 여기 별지에 기재한 내용이 임야다. 분할할 지분이 이렇게 원고가 있고요. 나머지 지분권자가 다섯 명이 나오는 경우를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피고가 이렇게 다섯 명씩 나오는 거는 좀 우리가 어, 입찰하는데 조금 생각 좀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피타공유자가 세 명 이상인 물건은 조금 협의하고 어, 재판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니까 피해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이러한 내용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어, 소장 재판부에 제출해 가지고 변호사 선임하고 대응하는 여기 백칠 페이지부터 다음 주에 백칠 페이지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밴드 잠깐 보시면요. 어, 이 밴드는 지분경매 밴드입니다. 노란 이 표지 지분 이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찾으셔가지고요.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우리 지분경매 실전반에 관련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요. 매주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육 개월 과정으로 있는데요. 수시로 등록 가능합니다. 이번 주는 이십칠 일 수요일 날 또, 어, 강의가 있는데요. 여기에 한번 청강해서, 어, 듣고자 하시는 분은요. 어, 여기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 홍봉기 사무총장님한테 문의 주시고요. 서울 서초동 교대역 근처에 강의실에서 있습니다. 육 개월 과정은 사백만 원이고요. 카드로도 가능합니다. 아주 깊은 공부고요. 지분경매만 전문으로 공부하는 우리 이 지분경매 실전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러한 방법을 제시하고 또 무료로, 어, 컨설팅까지 전체 낙찰받아서 해결하는 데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요. 여기 제가 H O N G S E O 일 공 이 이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이 문의하셔가지고 어, 제가 친절하게 답을 해드리니까요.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한 지분경매 내용에 대해서 문의할 사항이 있으면요, 이 이메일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번 주도 어, 투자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